저는 예림이를 임신하고 있던 중에 반재경 전도사님의 유튜브 영상을 통해 새로운 피조물의 복음을 알게 되고 반년 정도 지난 후에 2017년 8월 말부터 전남 무안으로 이사를 하며 자연스레 교회를 떠나게 된 이후로 7년 만에 드디어 새로운 피조물의 계시를 전하는 시흥복된교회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이전 교회에서 구원과 방언의 확신을 가지게 되며 감사한 교회 생활을 했지만 저의 가장 큰 문제였던 죄책감은 여전히 괴로운 부분이었습니다. 반재경 전도사님과 앤드류 목사님의 메시지를 통해 영혼 몸과 나는 이미 가지고 있다는 완전한 나의 정체성과 은혜의 복음을 알게 되었지만 이 메시지를 전하는 교회에 다닐 수 없어서 거의 혼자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물론 반재경 전도사님의 후원자 모임을 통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공동체 모임을 가졌지만 코로나로 인해 이마저도 끊기게 되었습니다. 전남 무안에서 사는 동안 광주 생명의 교회에 몇 번 출석을 했지만 그때는 영이 완전하다는 교리와는 조금 다른 것 같아서 또 멀기도 하여서 출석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다시 살 때에도 그리스도 대사들 교회를 몇 번 출석해 보았지만 역시 멀기도 하여서 출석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무안에서 다녔던 교회에 대한 실망으로 교회 출석에 대한 의지가 별로 없었고 저는 혼자 신앙생활을 하며 홀로 말씀의 실행이 잘 되지 않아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함께 하고 싶은 마음에 남편을 억지로 끌고 가려는 행동도 많이 했었습니다. 김포에서는 새로운 피조물의 계시를 전하는 마성교회가 있었지만 아이들 예배가 없어서 몇 번 출석하고 또 잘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신앙생활의 훈련으로 실행력을 키우기 위해서 JME에 입학하게 되었고 거기서 소그룹 코칭 모임 리더인 이경진 선교사님을 통해 시흥복된교회 양육이 좋다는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멀어서 교회에 가기 힘들다고 했던 남편이 이번에는 가보자고 허락하여 시흥복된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 방문에는 연합예배였고 제가 그 당시 궁금해하던 성찬에 관한 설교를 들어서 마음에 남았습니다. 두 번째 방문에서 목사님, 사모님과 대화하는 시간에 교회에서 어떻게 아이들을 성경적으로 양육하시는지 말씀해 주셨는데 평소에 제가 원하던 성경적인 자녀 양육 가치관과 일치하여 아, 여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후로 남편과 상의하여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가자고 했지만 교회에서 차량 운행으로 섬겨주셔서 매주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차량 운행을 통해 진심으로 기쁨으로 섬겨주시는 권사님, 집사님들을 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고 오가는 차량에서의 교제도 너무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교회의 두 번째 방문 이후 남편이 시흥 근처의 집들을 알아보았고 교회 근처의 매입 임대주택에 공고가 올라와 있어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확실한 시기는 알 수 없었지만 곧 교회 근처로 이사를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중간에 친정아빠가 새엄마와 이혼을 하게 되어 혼자 계실 친정아빠 곁에 남아야 하지 않나, 이사를 미뤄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모님께 말씀드리면 당연히 사모님이 아빠 곁에서 보살펴 드리라고 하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laughs> 분리가 되어야 하고 남편과 자녀들이 먼저라며 우선순위가 내 가정이 먼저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사를 가도 가끔씩 아빠 집으로 사모님과 방문하여 교제를 하면 불신자인 아빠를 같이 전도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한결 마음이 가벼워지고 든든했습니다. 아빠와 아빠 집 근처에 사시던 고모에게 결국 이사를 가려고 한다고 말씀드리니 염려와는 다르게 응원해 주셨습니다. 이사 과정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였습니다. 교회 근처로 저희가 갈 수 있는 지리적으로 가까운 집은 두 군데였습니다. 집을 선택할 수 있는 순서가 두 번째였는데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호의를 받은 자입니다 라고 선포하며 기도했고 첫 번째 순번이 포기하여 저희가 첫 번째가 되어 제일 좋은 집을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집은 평소에 남편과 제가 원했던 조건이 많이 충족이 된 집이었습니다. 현재 집보다 넓고 깨끗하고 따뜻하고 뷰도 좋고 교회도 가깝고 <laughs> 근처에 시장과 개천이 있고 초등학교와 유치원도 가깝게 배정이 되어 모든 것이 더 좋고 순조로운 방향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주영이의 유치원도 원래 지원자가 많았는데 주영이를 뽑아주셨고 원래 3월부터 다닐 수 있었는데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호의를 받은 자입니다 라고 또 선포했고 결국 원아 한 명이 이사를 가게 되어 우리가 <laughs> 이사하고 12월부터 바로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아이들이 교회에 다니는 것을 너무 좋아하고 시흥복된교회 아이들이 너무 순수하고 우리 아이들을 좋아하고 잘 챙겨주는 모습에 너무 감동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현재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계시가 열어지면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배우시고 성도들에게 나누시는 모습이 존경스러웠습니다. 오랜만에 셀 모임을 하게 되면서 같은 진리 안에서 서로의 은혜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이 감사했습니다. 우리 셀 리더이신 이혜진 집사님을 통해 내가 믿고 있는 것이 모두 가짜이면 어쩌나 하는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이 진리를 믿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다시 한번 복음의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 성도님들이 물심양면으로 챙겨주시고 섬겨주셔서 저희 가족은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모님께서 저를 이끌어 가시는 방향이 저를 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수동적인 부분이 많아서 올바른 방향이지만 천천히 가고 싶어하는 성향입니다. 그러나 사모님은 진취적이시고 <laughs> 빠른 발전으로 저를 인도하셔서 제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미리 다 알려주셔서 움직이게 하시는 은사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교회 공동체를 통해 물질적으로 호의를 주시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한 나라는 메시지를 주셔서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큰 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모두 저는 한 달에 몇 번만 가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아이들이 꼭 교회에 가서 놀아야 한다며 저를 끌고 가주어 제가 가 있어야 할 곳에 있게 하여 감사했습니다. 남편은 새로운 또래 친구를 꼭 성인으로 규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여 자기와 잘 맞을 것 같다며 겸이를 새로운 친구로 사귀겠다고 하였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너무 유익하고 알기 쉽게 진리를 전해주셔서 한 시간이 정말 후딱 가는 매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차량 운행을 해주셨던 장은아 권사님을 통해 교회의 사랑과 따뜻함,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저에게 재미와 감동을 선사해 주시는 김현희 권사님, 묵묵히 챙겨주시는 최윤선 집사님, 세일 모임을 통해 예림이를 잘 인도해 주시는 최미라 권사님, 원하는 집으로 이사오게 되었다고 하니 눈물 날 것 같다며 같이 기뻐해 주신 강성희 집사님, 같은 전시라며 살갑게 대해 주시는 전은용 집사님, 비슷한 시기에 와서 같이 힘이 되어주는 최하나 자매님 등 다 말할 수 없지만 너무 감사한 분이 많습니다. 찬양팀으로 섬겨주는 어리지만 강한 영성을 가진 아이들을 보며 우리 아이들의 찬란한 미래를 봅니다. 교회를 통해 오랜 광야 생활에서 결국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는 현재 제가 사랑하는 대학교 동기 언니를 품고 이 새 피조물 계시와 은혜의 메시지를 나누고 있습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에 나의 삶의 목적과 방향을 설정하고 영원한 부름의 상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내딛는 2025년을 시흥복된교회 공동체 안에서 온유와 겸손함으로 내디디려 합니다. 매일 제자가 되기로 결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